안녕하십니까. 주안 퍼스트병원 김순기입니다. 오늘은 아픈 것에 대한 것을 주제로 하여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저희가 어떤 아픈 환자들이 병원에 오게 되면 당연히 검사를 하고, 우리가 이학적 검사라고 하는 거, 허리를 뒤로 젖혀보세요, 앞으로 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런 걸 전반적으로 체크한 다음에 진단을 하게 되고 치료를 하게 되는데, 외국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저희 같이 기능학을 하신 의사들은 왜 아픈가, 그 다음에 어떻게 치료를 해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주고 하는데, 저희 환자들 보면 그거 필요 없으니까 그냥 빨리 약만 달라, 주사를 놔달라, 통증 치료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말이 맞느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건 아닌 것 같아서 환자분들한테 좀만 저 이야기를 좀 들어봐 주세요 해서 근골격계 통증이라든지 그랬을 때 어떻게 해서 이 통증이 나오게 되는가, 그 다음에 우리가 역류성 식도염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해서 이런 문제가 생겨서 증상을 나타내고 당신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할 것인가, 이런 걸 설명을 해주는데, 다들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좀 마음이 좀 급하고 조급하고 빨리빨리 하기를 좀 원하잖아요. 근데 자기 몸 치료하는 데서는 그건 아닌 것 같고, 정확하게 원인을 알고 그걸 어떻게 해서 예방을 하고 어떻게 치료를 하는데, 의사뿐만 아니라 내가 같이 치료하는 것을 해야만 더 좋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오늘 이런 것을 주제로 해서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통증, 당연히 우리 몸 너무 힘들게 하고 그러니까 아프지 않은 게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연히 빨리 치료해버리는 게 좋지만, 이런 건 있죠. 뼈가 부러졌는데 이건 왜 부러졌을까? 이거 생각하기 전에 치료하고, 대상포진이 왔을 때 저도 요로결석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 떼굴떼굴 굴르는데 이분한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생각할 거 없잖아. 이건 바로 치료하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근데 어떤 것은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침을 하는데 저희 손주가 기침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소아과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면서 이 기침하는 건 너무 좋은 거다. 예, 내 몸속에 나쁜 걸 밖으로 빼내는 거다. 그러면 왜 내 몸속에 나쁜 게 들어왔을까? 이걸 같이 생각을 해서 해결해 주는 것이 좋은 거고, 특히 요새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신물 넘어오는 것은 다 관계가 없는데, 가장 환자분들이 힘들게 하는 것은 아침에 목이 텁텁하다, 기침을 시도 때도 없이 한다, 그 다음에 어떤 경우는 성대 결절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 병원에 오게 되는데, 그냥 이분들한테 대개 의사분들이 아, 이건 위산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위산 제화제를 줍니다. 근데 사실 이건 되게 나빠지는 거거든요. 왜 역류성 식도염이 옵니까? 물어봐야 되는데 그냥 처방전만 받아가는 그런 걸 볼 때 너무 안타깝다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역류성 식도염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뭔가 넘어올 게 있으니까 음식물이 넘어오는 거지 그냥 넘어오지는 않을 겁니다. 물론 스트레스를 받으면 트름을 하게 되면은 올라오게 되겠지만 요새는 그런 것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인데 대개 저녁에 뭘 많이 먹고 자는 거죠. 그러다 본다면 음식을 갖다 소화시키기 위해서 위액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먹은 원래 위액에다가 이 음식에다 위액까지 섞어 놓으니까 양이 많아지는 것이 그게 이제 위로 올라와서 역류를 하게 되는 거고, 또 뱃속에 들어있는 위산 이게 밑으로 못 내려가니까 위로 올라오면서 목을 불편하게 만들고, 그래서 그게 성대 결절까지 만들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의사하고 상의를 해서 위산 저하제만 먹는 게 아니라 식초를 먹어도 되는 것인지, 오히려 어떻게 하면 위산을 올려도 좋은 것인지 이런 걸 다 상의를 해야 되는데, 너무 바쁘다는 이유로 그냥 약만 주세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죠. 제 환자의 경우는 한 달 정도 이걸 설명을 드리고 위산 저하제가 아닌 위산을 올리는 약을 썼더니 성대 결절이 없어졌다고 너무 좋아하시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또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 손가락이 아프다 그러면 너무 뻔한 진단을 받고 와요. 퇴행성 관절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빨이 썩었다, 이것도 다른 말로 하면 퇴행성 이빨이라고 해도 될 겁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됐는가를 자꾸 생각을 해서 대처하지 않으면은 계속 그렇게 아프고 약만 의존해서 하는 삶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런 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혹시 이런 불편함이 우리한테 어떤 메시지를 나에게 보내고는 있지 않는가, 이 메시지를 읽으려고 하는 노력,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서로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하는 사람이 어떤 표현을 할 때 그 의미는 무엇일까 이렇게 읽고 또 그분이 좋아하는 대로 해야 이게 그 연애도 성사가 되는 것처럼 우리의 몸도 똑같은 거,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같이 그냥 약만 주세요, 치료만 해주세요, 주사만 놓아주세요, 이런 경우 같은 것을 보면 의사를 너무 많이 믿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꼭 저는 말을 하죠. 의사 다 맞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공부를 당신이 먼저 하지 않으면은 당신의 몸은 더 만성화 될 수밖에 없는 거다. 그 다음에 똑같이 우리가 이제 이건 우리는 치료 못해 하는 것이 이제 그 만성 교원성 질환이 있는데, 잘 알다시피 류마티스성 관절염입니다. 대개 이건 의사가 아니고는 치료하기가 힘든 거잖아요. 그래도 그 병이 생긴 것은 내가 내 몸이 보내는 어떤 메시지를 제대로 못 읽었기 때문에 그 몸에서 뭔가 스스로 낫기 위한 노력을 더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메시지를 우리가 정확히 읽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까 의사를 너무 믿는다고 했는데, 우리 의사를 보면은 저는 이제 외과 의사인데, 외과 의사도 어떤 분은 위를 치료하시는 분, 어느 유방, 갑상선 이렇게 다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갑상선 치료만 열심히 하시는 분은 위에 대한 건 잘 몰라요. 그 다음에 똑같이 내과 의사 선생님들도 어떤 분은 호흡기를 잘 보고 어떤 분은 위를 잘 보고, 또 정형외과 선생님들이나 신경외과 선생님들도 어떤 분은 어깨는 잘 보는데 무릎은 또 못 봐버린다든지. 그래서 이런 병원에 갔을 때 그 의사 선생님의 스페셜에 따라서 우리가 그 선생님대로 믿고 맡기면은 아닌데 그 방법으로 갈 수밖에 없게 돼서 오랫동안 고생을 하고 또 그것 때문에 만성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병원에 가기 전에 내 몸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다음에 의사 선생님한테 꼭 질문을 하셔야 돼요. 내가 왜 그렇게 됐습니까? 제가 대학교 병원에 갔다 오신 분 환자분한테 말씀드렸어요. 왜 아프대요? 그랬더니 그분이 너무너무 당연하게 퇴행성 관절염이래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막 만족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걸 보고 이렇게 또 환자분들이 또 그럴 수 있겠구나 싶고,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그러지 마십시오 하려고 지금 제가 오늘 준비를 해서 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게 우리말로 이렇게 정확하게 또 좀 찾기가 그래서 제가 영어로 썼는데 이게 tensegrity라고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 여기를 보셨을 때 여기 보면 정말 어떻게 좀 되게 불안해 보이는데 되게 안정감을 찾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육각형 그 면체도 되게 틀어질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안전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런 경우는 정말 대단하죠. 바람만 불어도 넘어갈 것 같지만 사실은 그러지 않아요. 이것은 우리 몸도 똑같은데 우리 몸도 무너지지 않게 되어 있는데 어디 한 군데가 틀어지게 되겠을 때 이제 이게 다 틀어지게 되고, 예를 들어서 5학년짜리 학생이에요. 이 학생이 어깨가 아파서 굉장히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원 저 병원 MRI라고 하는 걸 다 검사를 했는데 뭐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에 왔을 때 한번 저희가 해봤어요. 너 한번 어떻게 할 때 아프니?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손을 짚으면서 어깨가 아프다고 온 거예요. 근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태권도를 하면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것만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 어깨 왜 안 움직이는 거야, 반대쪽. 그러니까 자기는 원래 어깨가 잘 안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균형을 맞추는 작업이 틀어졌기 때문에 이쪽에 과도한 활동이 있어서 통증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오른쪽 어깨를 움직여주고 풀어주고 다시 한번 하더니 어깨가 안 아프네. 그랬을 때 이 통증 자체가 지금 여기 이게 부서졌지만 여기에서 어디에서 그런지를 우리가 정확히 찾아내야 하는 작업들을 하는 것이 어떤 그 통증들 치료하는 거, 그리고 그 메시지를 읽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